안녕하세요. 건축기사 가보자고입니다. 이번에는 이천이십일 년 일 회차 건축구조 파트를 들고 왔습니다. 그럼 바로 문제로 들어가 볼게요. 좀 생소하죠? 소요정착길이. 보통 기본 정착길이 구하라는 문제는 많이 봤어도 소요정착길이는 저도 생소해가지고 좀 찾아봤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소요정착길이는 저희가 보통, 보통 구하는 기본 정착길이의 보정계수를 곱해준 식으로 구하는 것 같아요. 정리본 이십오 페이지에 기본 정착길이 구하는 식이랑 보정계수 나와 있고요. 거기서 충분한 피복의 경우 보정계수가 영 점 칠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충분한 피복이란 그 이천이십일 년도 건설 기준에 따르면 디 삼십오 이하의 철근에서 이 수직방향 측면의 피복 두께가 칠십 이상이거나 혹은 이러한 구십 도 갈고리에 대해서 이 갈고리를 넘어서 이 표, 피복 두께가 오십 이상이거나를 만족하면 충분한 피복이라고 인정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보정계수가 영 점 칠이 쓰이고, 저희 기본 공식 있죠. 이 공식은 이 식에다가 이제 보정계수 영 점 칠을 곱해준 게 여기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소요정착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숫자를 넣어줘 볼게요. 여기서 이게 베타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일, 공칭지름 십오 점 구, 에프와이 사백, 그리고 경량 콘크리트 계수 일, 이거는 루트 이십일, 이렇게 곱해서 계산을 해주면 이백삼십삼 점 일육 밀리미터가 나옵니다. 그래서 답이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사십삼 번 해볼게요. 제 유튜브 영상 중에 부정정차수 영상을 풀로 따라해보시면 이거 그냥 바로 푸실 수 있고요. 그래도 부정정차수 중에 좀 새로운 형태의 라멘 구조물이니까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되게 힌지가 많네요. 공식이 이렇게 된다고 말씀드렸죠? 먼저 반력의 경우 고정단이니까 세 개씩 존재하고요. 따라서 n은 삼 곱하기 이 해서 육이 되겠고, S 부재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이 되겠죠. 강절점수. 사실 지금 여기는 다 힌지라서 강절점이 없습니다. 영 써주시면 되고, 절점수. 절점수의 경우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칠 써주면 되고, 따라서 m은 칠면 영. 안정된 구조물이죠. 안정에 이제 영차. 부정정이 아니니까 정정. 따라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사십사 번 볼게요. 양단이 회전단이다. 그러면 유효길이 계수는 K는 일 점 영이 된다는 말이고, 부재의 좌굴축에 대한 세장비. 이 좌굴이라는 건 강한 쪽과 약한 쪽이 있을 때 당연히 약한 쪽으로 이렇게 좌굴이 일어나겠죠? 즉 단면 이 차 모멘트가 작은 축으로 좌굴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단면 이 차 모멘트 값이 작으려면은 직사각형이 있다고 할 때 만약에 이게 A고 B, 이게 같은 면적을 가져도 단면 이 차 모멘트 값은 당연히 이게 더 크겠죠? 뭐냐면 I는 십이분의 비에이치 세제곱인데 지금 여기 H에 해당하는 부분이 세로 길이지 않습니까? 근데 세제곱 되는 길이가 이렇게 가로가 짧고 세로가 길어야 단면 이 차 모멘트 값이 훨씬 크겠죠. 세제곱으로 인해서 더 증폭이 될 거니까. 따라서 이 둘 중에 단면 이 차 모멘트가 작은 값은 이 형태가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 좌굴축에 대한 세장비를 구할 때에는 지금 뭐 중간에 가세를 설치했다거나 그런 말 없으니까 길이 조건은 같잖아요. 따라서 단면 이 차 모멘트만 봐주면 되고, 이 둘 중에 다, 단면 이 차 모멘트가 작은 값은 이 경우니까 이 경우로 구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로 보자면 단면 이 차 모멘트를 구할 때 이렇게 봐주셔야 합니다. Y축으로 봐주셔야 하고, 세장비 공식은 이렇게 말씀드렸죠. 여기서 양단이 회전단이기에 K는 일 점 영이 되고 부재 길이 같은 경우는 육 점 육 미터, 그리고 단면 이 차 반경, 이거는 저희가 구해야 하는 거죠. 지금 조건에서 안 주어졌으니까. 이 이 차 반경은 루트 면적분의 단면 이 차 모멘트예요. 이걸 좀 갖고 와서 써보면 I부터 적어주자면 밀리미터로 해줬을 때 그리고 면적을 나눠준다. 이 값이 되겠고요. 이렇게 해서 R 값은 팔십육 점 육공이 나오고 K의 경우에 일 점 영, L의 경우에는 밀리미터로 바꿨을 때 육천육백. 따라서 이 식을 다시 계산해보면 육 점 육공 이렇게 계산해주면 칠십육 점 이일. 따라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사십오 번 정리본 이십육 페이지 있고요. 이것도 정말 자주 나오는 문제니까 그냥 외워버리시는 게 마음 편하실 겁니다. 그 다음 사십구 번. 제 정리본 이십이 페이지에 관련 공식이 적혀있고요. 보의 재질과 단면 크기가 같다. 재질이 같다는 말을 굳이 해준 거는 탄성계수 이 값이 같다는 걸 말해주는 거고요. 단면의 크기가 같을 때 처짐을 비교해라. 이런 식으로 등분포 하중이 작용할 때 처짐식은 이런 공식을 갖고 있습니다. 재질이 같다고 했으니까 이거 모두 같다는 거고, 지금 하중, 하중이 다르죠? 하중이 다르고 L값이 다르고. 그럼 계산을 해줘 볼게요. A의 경우에는 일단 이거는 재료 같으니까 보지 않고 이건 상수니까 보지 않겠습니다. 그럼 더블유엘 네제곱 쪽만 보자면 A의 경우에는 더블유엘 네제곱 그대로죠. B의 경우에는 이더블유 곱하기 이분의 L 네제곱, 이거는 그대로 가고 이건 아래는 계산해주면 팔분의 이게 되겠죠? 그렇다면 최대 처짐은 A가 B의 여덟 배, 따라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정리본 이십육 페이지에 순단면적 구하는 공식 나와있고 이천이십이 년 일 회차 사십팔 번 풀이 영상에서도 비슷한 문제 있으니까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아예 정해줬네요. A, B, F, C, D의 인장재 순단면적은 일단 보기 쉽게 그리겠습니다. 그 이렇게 업무 배치일 때의 인장재 순단면적 구하는 거에 대한 자세한 얘기는 여기 앞부분에서 하고 있으니까 바로 계산 과정에 들어가기 전에 뭔가 궁금증을 풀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서 설명 살짝 보시고 또 계산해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그럼 문제 푸는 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업무 배치일 때 순단면적 구하는 공식은 이것도 복잡해 보이지만 쓰다 보면 또 외워집니다. 지금 총 단면적 여기 길이가 이백, 그리고 두께 곱해주고 빼기 구멍 세 개 지나죠? 지금 하나 둘 세 개, 볼트 구멍 지름 이십이, 두께 플러스 여기에 피치 제곱해주고 여기에 게이지 사십, 두께 더하기 여기에 피치 그리고 여기 사이에 게이지 두께 이렇게 더해주면은 계산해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여기 선지 중에서는 제일 가까운 숫자가 이거죠. 왜 이, 딱 이 값이 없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답은 일 번이 맞고요. 일 번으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십육 번 정리본 이십육 페이지에 관련 공식이 있고요. 정리본에는 유효 길이에 관련된 공식이 적혀 있어요. 근데 여기선 유효 면적을 구하라고 했죠. 그래서 하나씩을 보여드리자면 유효 면적은 목두께 곱하기 유효 길이입니다. 여기서 목두께란 A라고 쓰기도 하는데요. 이 A는 영 점 칠 곱하기 S. S는 뭐 용접 치수, 뭐 용접 치수, 모살 치수, 다리 길이라고 부르는 것들입니다. 여기 그림에서는 여기 팔에 해당하는 게 S라고 보시면 되고요. 유효 길이는 용접 길이에서 이 모살 치수, 용접 치수, 이 S를 두 배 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S로만 표현을 해보자면 이렇게 식이 되겠죠? 그럼 여기 용접 기호를 통해서 여기 S 값을 알 수 있고 이거를 다시 써주면 이렇게 되고 이거 계산해주면 이렇게 나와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여기 목두께라는 것이 영 점 칠 곱하기 S, 그리고 유효 길이가 이 전체 용접 길이에서 L 빼기 이에스 라는 점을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아, 여기서 하나 말씀 안 드렸는데 여기 L 용접 길이는 이 부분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기호가 여기는 S, 여기는 용접 길이. 그래서 여기에 L 자리에 팔십이 들어간다고 보시고 계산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십칠 번. 되게 전단강도 문제가 꽤 자주 나오는 편이네요. 공칭 전단강도 브이씨가 사십, 철근에 의한 공칭 전단강도가 이십, 이 부의 설계 전단강도는? 이거 이 식은 여러 번 써드렸죠? 이 전단강도라는 것은 콘크리트와 철근의 전단강도를 합한 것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금 여기서 거의 다 알려줬어요. 브이씨 값 알려줬고 브이에스 값 알려줬고 대입만 해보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십 킬로뉴턴. 그리고 강도 감소 계수는 영 점 칠오. 그럼 그냥 구하면 되죠. 영 점 칠오 곱하기 사십 플러스 이십 킬로뉴턴. 사십오. 따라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십구 번을 볼게요. 정리본 이십이 페이지와 이십삼 페이지에 걸쳐서 나와 있고요. 여기서는 순간탄성 처짐 값을 알려줬고 이 부재의 총 처짐량을 구하라고 했어요. 총 처짐량은 탄성 처짐에 플러스 장기 처짐입니다. 여기서의 탄성 처짐이 여기서 말하는 순간탄성 처짐 영 점 구를 말하는 거고요. 이 장기 처짐은 장기 처짐만 보자면 탄성 처짐의 특정 숫자를 곱해서 나온 것이 장기 처짐으로 계산이 되고, 여기서 이제 이 값이 이 시간 경과계수를 분자로 두고 일 플러스 오십 곱하기 압축 철근비. 좀 약간 복잡하죠? 근데 또 계산하면 또 쉬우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탄성 처짐이 문제에서 영 점 구라고 줬죠. 그리고 여기도 영 점 구 밀리미터가 되겠고요. 그리고 압축 철근비가 영 점 영일영칠일, 또 시간 경과계수가 일 점 사. 그럼 다 나왔죠? 이제 숫자 계산만 하면 됩니다. 총처짐 은 영 점 구 더하기 일 점 사 분자로 두고 일 플러스 오십 곱하기 영 점 영일영칠일 곱하기 이거 그대로 써주면 되겠죠? 영 점 구는 계산기 두들겨 보면 일 점 칠이영이 나옵니다. 따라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십일 년도 건축구조 문제들도 풀어봤고요. 이거 연습해보시면 또 금방금방 익히실 수 있으니까, 그리고 또 구조에서의 득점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여러 번 연습하면서 익히시는 거 추천해드릴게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